자, 그 라바카 나올 확률 45%. 이거 들어갔다가 누가 훔쳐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공개 서버 아니라 비공개 서버라고 해도 위험. 누가 왔는지부터 확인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Coco Fanto Elefanto.
코코판 토일렛 판토가 나왔네 벌써.
Coco Fanto Elefanto.
출석 체크 뭐야 이거. 준비 완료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라바카 나올 확률이, 오, 열렸다, 열렸다. 누가 들어오면 큰일 나니까 먼저 잠가주죠. 그럼 라바카 나올 확률이 45%거든요. 그럼 라바카 나오기를 간절히 기도해주면서, 뭐가 나오는 거야? 안 나왔네. 자, 그럼 라바카 나오기를 간절히 하면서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오, 라바카, 라바카, 라바카.
La vacca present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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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카다. 이거 또 실수로 환생하면 제가 한 게 다 사라지기 때문에 코코판 토일렛판을 팔아버리겠습니다. 오, 라바카. 근데 왜 이렇게 낮지? 어? 낮지 않네? 진짜 대박이잖아 이거. 와, 드디어 라바카 얻었어요. 아니, 원래라면 두 마리 얻을 정도가 될 텐데. 아, 아깝다. 네, 여러분 아무튼 라바카 얻었어요, 저. 그럼 라바카를 갈면 뭐가 나올지 보겠습니다. 이거 시크릿 등급 라바카. 그럼 뭐가 나올지 라바카 갈면. 오호호호, 사후르가 라바카보다 좋네요, 이거. 그럼 이쪽 안에 더 좋은 걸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저 이미 좋은 거 다 넣어버렸어요. 라바카급으로 좋은, 그 라바카만큼은 안 좋지만 그래도 꽤 좋은 얘를 넣어보겠습니다. 이 좋은 브레인롯. 뭔가 망한 것 같으니까 빼도록 할게요. 시크릿 이거 잃어버리기 싫으니까 일단. 오늘 컨텐츠 다 끝났는데 이참에 이 안 좋은 애들을 갈면 어떤 애가 나올지 궁금하니까 갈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갑자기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큰일 날 수 있어요. 큰일 날 수.
다른 트랄 이제 이거 누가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기능이 이제 여기서 잘 안 나와서 좀 아쉽기도 합니다. 그냥 먼저 이 트랄을 넣어주고, 오, 됐다 됐다. 트랄 한 마리 더 넣고, 이 핑크 트랄이 아니고 이 황금색 트랄랄레로의 여자친구라고 보면 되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트랄을 또 가면 됩니다. 가면 돼요. 누가 들어온 것 같죠, 일단. 라바카가 1%로 나오고 에디산타가 나올 확률이 좀 크네요. 에디산타가 무조건 나올 거고요. 자, 그렇다면 얘를 갈아보겠습니다. 오, 넣었으니까 에디산타도 여전히 높고요. 천상길이 되날까요, 근데? 한 번에 몇백만 벌지? 한 번에 400억 벌고, 한 번에 16억 버니까 좀 누가 먼저 하죠? 난 트랄보다 좋은 게 아직 저는 없기 때문에. 이거 맞다, 이 트랄보다 좋은 양캣. 전화가 와서 잠시 영상 멈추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들어왔는데요. 다시 들어왔는데 이 라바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일단 저는 아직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고수라고는 볼 수 없는데 이 라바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라바카. 초보한테는 좋은 라바카입니다. 저처럼 초보예요. 저처럼 초보인 사람한테는 좋은 거예요. 라바카가 이거 5%가 나올 확률이 별로 없죠. 근데 라바카 확률을 60%까지 올려놓은 적이 있는데 그 라바카가 안 나오고 다른 애들이 나온 적이 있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이 친구가 라바카 대신 나왔어요. 원래라면 라바카도 나와야 하는데 그때 운이 너무 안 좋아서 얘네들이 나왔어요. 네, 오늘 영상 콘텐츠가 이미 벌써 많이 끝나버렸어요. 근데 이거 갑자기 여기서 딸코가 나오지 않는 이상 영상 콘텐츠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650 걸고. 오! 얘가 얘보다, 오, 트랄보다 얘가 좋네?
자, 그럼 라바카는 얼마나 돈을 잘 벌지 보겠습니다. 아주 잘 버는데요. 자, 한 번에 얼마나 벌지 보겠습니다. 오, 4.8만. 와, 이렇게 4.8만씩 벌다니 완전 대박이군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안에 구독자가 100명 되면 이 라바카 100명들 중 100명 구독자 중 오늘 안이 아니고 그냥 일주일 안으로 하죠. 일주일 안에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이 라바카 100명들 중 한 명한테 주겠습니다. 댓글로 적어주세요. 근데 이거 댓글로 거짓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래도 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